안녕하세요, 레드클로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주 서바이벌 편 카테고리 리더 지렌을 가지고 무극 손오공 초격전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글판에서 이제 나온 신규 초격전이기도 하고 해서, 자, 친구 여기 있네요. 덱을 간단하게 소개하면 우주 서바이벌 편 카테고리 리더 지렌 우화 개방이 되어 있고요. 순수 사이어인 카테고리 리더 초사이언 갓 베지터 우화 개방되어 있고, 무극 손오공도 우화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초사이언 2 케일 풀 개방되어 있고요. 역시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초사이언 2 카리프라 풀 개방, 그리고 초사이어인 2 케프라 필작, 요거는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3레벨밖에 안 돼 있습니다. 개방은 아마 좌상을 제가 뚫어준 걸로 기억하는데, 친구는 역시 우화 개방이 돼 있네요. 템을 좀 신중하게 챙겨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자, 피통은 한 34만. 현재 덱에서 지골프 천사만 있으면 딜러는 웬만한 애들은 다 이제 모인 것 같네요. 하필 또 이 계정은 지골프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체력 속성 갓손오공인데, 그냥 바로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자, 영공, 영공. 또 한 번 더 영공의 필살기. 발동을 안 했고, 조금 아쉽게 마무리가 안 되겠네요. 마무리가 역시 안 되고, 자, 이번에 지렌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갈게요. 아니지. 자, 이렇게 무극 손오공 지렌으로 이제 공략을 하게 되면 또 상당히 쉽죠. 상당히 쉽습니다. 드래곤볼 슈퍼 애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지막에는 거의 무극 손오공이랑 지렌의 승부가 거의 뭐 영상에 엄청난 비중을 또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그래서 지렌 초격전 때는 무의식의 극이 손오공이 있으면 상당히 쉽고 공략이, 마찬가지로 반대로 이제 무의식의 극이 손오공 초격전에는 지렌을 가지고 가면 상당히 쉽게 공략이 됩니다. 이번에 글판에도 이제 지렌이 나왔기 때문에 초격전 조만간 뭐 나오겠죠. 우주 서바이벌 편 카테고리가 일단 있으면 상당히 좋은 점이 공짜로 덱을 구성을 하기가 쉽거든요. 일단 리더만 있으면 공짜 덱으로 꽉 채워서 덱을 구성을 해도 꽤 괜찮은 덱을 보여줍니다. 기절. 와, 중간 확률로 지금 기절이 들어갔네요. 오, 이래 되면 완전 개이득인데, 진짜 완전 개이득. 다들 아시는 것처럼 원기옥 한방이 엄청납니다. 그냥 데미지 감소 스킬을 가지고 있는 카드나 아니면 뭐 서포트 아이템 같은 걸 써야 되는데, 와, 또 회심 한방으로 깔끔하게 지금 보냈고요. 자, 본격적인 라운드인데, 자, 여기서도 베지터로 방어. 지렌도 튼튼하기 때문에 뭐 지렌으로 방어를 해도 상당히 좋고요. 그래도 이제 혼혈 사이어인 카테고리보다 좋은 점이, 혼혈 사이어인 카테고리 리더 그널반 같은 경우에는 능력치 자체가 상당히 좀 안 좋거든요. 링크도 상당히 안 좋고, 그래도 순수 사이어인 카테고리 리더는 베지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우주 서바이벌 편 애들이랑 링크 조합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방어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면서 딜은 뭐 좀 약하고요. 그래도 공격 연속으로 두 번 공격을 하면서 또 네 번째 공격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편이고, 자, 회피. 원래라면 무극 손오공 초격전이 난이도가 상당히 좀 높은 편에 속하는데, 현재 제가 구성한 덱 같은 경우에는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카드가 3마리나 또 끼어 있습니다. 그래도 자, 마무리했고, 자, 각성한 50. 자, 공격이 상당히 많긴 한데 지금 탱커가 2마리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기력도 완전히 충분히 넘쳐날 정도로 여유가 있고 서포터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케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한 두 마리 정도는 미리 만들어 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회피용으로 하나 만들고 딜러로 하나 만들고, 딜러로서는 좀 많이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그래도 대난전 같이 이제 준비를 할 때 100명을 정예 멤버로 이렇게 가지고 있다는 건 좀 힘든 일이거든요. 게임을 상당히 오래 하고 또 투자도 많이 해야 갖춰질 수 있는 덱이기 때문에 거의 100명, 그래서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좋은 카드들은 중복으로 좀 만들어 두시면 나중에 대난전 때 꽤 쓸만합니다. 자, 역시 아직까지 서포트 아이템 사용도 없고, 자, 회피. 역시 회피 찍어둔 걸 또 여기서 빛을 보는데, 자, 거의 지금 피해가 없는 상황이고 진짜 손쉽게 공략을 하겠네요. 제가 지금 계정 또 아주 낮은 레벨 때 계정을 키우고 있는데 거기서 독한을 시키려니까 진짜 엄청나게 어렵더라고요. 난이도를 슈퍼 난이도로 안하고 해도 좀 어려워가지고, 와, 회심 한 방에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또 피해가 거의 없죠. 지금 한 2만 정도밖에 안 빠져있는데 서포트 아이템도 없이 쉽게 공략을 했습니다. <laughs> 자, 7분 14초. 자, 이렇게 해서 우주 서바이벌 편 카테고리 리더 지렌을 가지고 무극 손오공 초격전 한번 공략을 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상 레드클로버였습니다. 다음에 봬요.